안녕하십니까 여러분, FindStockDNA 창립자 한창호입니다. 그동안 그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그 전쟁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슴을 졸이시면서 어, 주식시장을 어, 계속 주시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분위기가 그 뭐 미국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이제 양국 간의 이제 휴전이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도 좀 안정화되어 가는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 어, 주식시장이 어, 연초 대비 너무 급격하게 상승하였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한번 이루어질 때가 되었다고 모두들 의견의 일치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 바로 대변수가 발생을 해가지고요. 시장이 급속하게 어, 조정 국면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휴전이 이루어지고 나서 조금 안정이 되리라고 생각했는데 안정이 되긴 되었지만 이게 이제 조정 국면으로 들어감으로 해서 어, 주식시장이 약간 좀 혼란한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되었기 때문에 어, 요번 주 구 주차에는요, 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게 좀 조정 국면이기 때문에요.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그 방법하고 포트폴리오 운영 방식에 어, 좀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변화가 발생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하게 되었는지 어, 제가 준비한 피피티를 가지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그 팔 주차에는요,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포트, 팔 주차 포트폴리오 결산에 대해서는 뭐 드릴 말씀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대신 이제 구 주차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일단 구 주차 포트폴리오는요, 엘지 유플러스, 한국전력, 한미반도체, 이거는 코스피 이백 구성 종목에서 어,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루닛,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요 두 종목은요, 코스닥 백오십 구성 종목에서 선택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 선택 과정이요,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전까지는 이 그 일단 아이스코어가 높은 종목들, 그러니까 강력 매수 또는 매수 추천을 받은 아이스코어가 아주 높은 종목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먼저 기술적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공매도 위험을 어, 분석하는 어, 그런 절차가 진행이 되었고요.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서 맨 처음 우리가 걸러내기 위해서 시작한 게 볼린저 밴드 어, 기술적 분석이었습니다. 근데 이 볼린저 밴드 기술적 분석은요, 이게 시장이 박스장일 때는 상당히 유용합니다. 예, 박스장일 때는 일단 주가가 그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치고 나면요, 이게 한번 꺾이는 게 어, 보통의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주가가 이렇게 어, 급속하게 상승하고 있는 이 대세 상승장의 국면을에서는요, 볼린저 밴드가 그렇게 유용한 지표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요번 주에는요, 요 다섯 종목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일단 볼린저 밴드 기술적 분석은 제외를 하였습니다. 대신에 어, 이게 지금 상승장에서 약간 시장 조정 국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골라야 할 종목은요, 이런 조정 국면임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들, 그래서 조정 국면 속에서도 계속 주가가 좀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선택하냐 하는 게 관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번 주에는 이 다섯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골랐나 하면요, stochastic 분석을 할 때 이전에는 볼린저 밴드 분석을 하고 나서 볼린저 밴드에서 일 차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stochastic 기술적 지표를 가지고서 이게 지금 그 stochastic 기술적 분석 지표의 값이 팔십 이상, 다시 말해서 가매수 구간에서 K 곡선이 D 곡선을 뚫고 내려가는 경우, 이거는 가격의 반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다 이 그 솎아내는 쪽으로 그 기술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는요, 어떻게 했냐면 이게 그 가매수 구간이냐 아니냐를 상관하지 않고 일단 K 곡선이 D 곡선을 뚫고 올라가 있는 경우, 다시 말해서 이게 좀 강하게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들만 추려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그렇게 추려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기술적 분석을 해가지고 뭐 그 우리 다양한 뭐 엠에이씨디라든지 등등 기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다섯 종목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요, 이 다섯 종목 이렇게 일단 선정이 되고 나면 바로 우리 그 금요일 그 애프터마켓에 들어가 가지고요, 이 종목들을 매입을 하였지만 지금은 이게 조정 국면이고요. 그리고 아직 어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분쟁이 완전히 종식되었다고 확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말 사이에 어떠한 급변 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어, 있기 때문에 주식을 주말에는 매입을 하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날 애프터마켓에 들어가서 주식을 매입하지 않고요. 단지 케이알엑스에 예약 주문만 했습니다. 예약 주문을 할 때는요, 케이알엑스 종가하고 대체거래소 종가 두 개를 비교를 해가지고요, 그거 둘 중에서 좀 더 낮은 쪽으로 해가지고요, 케이알엑스에 월요일 날 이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일단 예약 주문을 다 걸었습니다. 그리고 어, 요번 주도 역시 총 투자 한도는 오백만 원으로 하였고요. 그 다음에 어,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기술적 분석 과정에서요, 모든 그 기술적 분석과 공매도 어, 분석을 다 통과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을 일을 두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약간 결격 사유가 어, 발생한 종목들은 비중을 조금씩 줄였습니다. 그래서 보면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분야에서 결격 사유가 발생했기 때문에 비중을 영 점 칠로 줄였고요. 한국전력은 그냥 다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비중을 일로 가져가고, 한미 반도체도 결격 사유가 하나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비중을 영 점 칠로 두었습니다. 그리고 루니신 경우에는요, 결격 사유가 두 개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비중을 영 점 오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어, 결격 사유가 아무것도 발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비중을 일로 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일단 다 예약은 일단 다 했습니다. 예약을 하고요. 월요일 날 그 대체거래소 이 프리마켓에 들어가 가지고 지금 케이알엑스 종가와 대체거래소 종가보다 더 낮은 가격에서 어, 그 매입이 가능하면 매입을 하고요. 어, 그렇지 않다고 하면 그냥 예약 주문한 대로 해가지고 그 케이알엑스 시장이 열릴 때 동시호가에 들어가서 어, 요 주식들을요, 되도록이면 더 낮은 종가 근처에서 매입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트폴리오 구성 이렇게 하였고요. 포트폴리오 구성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엑셀 시트를 가지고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종목 선택 당시에 사용했던 엑셀 시트입니다. 그래서 엑셀 시트에서요, 어, 일단 아이스코아가 그 강력 매수, 매수 이렇게 추천이 된 종목들을요, 일단 다 이렇게 엑셀 시트에 옮겨졌고요. 그 다음에 요번 주에는 볼린저 밴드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stochastic 분석에 들어가 가지고요, K 곡선이 D 곡선을 뚫고 올라가 있는 경우, 다시 말해서 아주 모멘텀이 강력하게 살아있는 종목들만 골라내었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칠해놓은 종목들이요, K 곡선이 D 곡선을 뚫고 올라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한 열 몇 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렇게 이렇게 선택된 종목에 대해서 차이킨 분석을 해가지고요, 이 지금 현재 그 강하게 그 매수 압력이 존재하는 종목을 또 이 차적으로 추려내었습니다. 추려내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분석을 했습니다. 엠에이씨디 분석을 해가지고요. 그 히스토그램의 값이 양인 종목들을 또 이 차, 어, 삼 차적으로 추려내었습니다. 추려내다 보니까 이 종목이 몇 개 남지를 않았습니다. 몇 개 남지를 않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동평균 분석을 해가지고요. 그 단기 곡선이, 그러니까 오 일 이동평균이요, 이십 일 장기 이동평균을 뚫고 올라가 있는 것들을 이렇게 추려내 가지고 기술적 분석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StockDNA에서 방향성 분석을 해가지고요. 방향성 분석에서 어, 모든 노이즈 레벨 하에서 다 상승을 할 수 있는지를 살펴봤는데요. 어, 기술적 분석을 통과한 종목들은 엘지유 플러스, 그 다음에 한국전력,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한미반도체입니다. 근데 여기서 방향성 분석을 해보니까 어, 엘지유 플러스에는 방향성 분석에서 조금 이게 결격 사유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체크 표시를 하였고요. 한국전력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동그라미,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도 방향성 분석에서는 오케이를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그 마지막으로 공매도 위험이 존재하는지 한번 분석해 봤는데, 엘지유 플러스는 공매도 위험에서 그렇게 크게 염려스러운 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도 크게 염려스러운 점은 없었지만, 여기 보니까 한미반도체는요, 최근에 급격하게 이게 좀 대차거래 잔고가 급속히 좀 상승을 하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위험 신호가 보여서 요게 체크 표시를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 종목도요, 선택 방법은 동일합니다. 먼저 stochastic 기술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차이킨, 엠에이씨디, 이동평균 분석을 해서 어, 선택된 종목이요, 루닛하고 그 다음에 알에프에이치아이씨입니다. 어, 근데 여기 루닛 같은 경우에는요, 이 방향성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조금의 결격 사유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요, 방향성 분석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공매도 분석을 했는데, 루닛 같은 경우에는요, 공매도 분석에서도 약간 좀, 어, 대차거래 잔고가 최근에 좀 급격히 상승을 해가지고 약간 좀 염려스러운 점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체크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루닛 같은 경우에는 이 체크 표시를 두 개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 망설여졌습니다. 이거를 빼버릴까? 아, 빼버리자고 하니까 아, 코스닥 백오십에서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이 딸랑 하나밖에 없어가지고요. 일단 요것도 집어넣기는 넣었습니다. 대신 비중을요 줄였습니다. 어, 영 점 오로 줄였고요. 그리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비중을 일 그대로 뒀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앞쪽에서 피피티에서 보여드린, 어, 다섯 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는요, 그 대외 요소, 그러니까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 위기가 좀 가라앉은 상황에서 국내 증시가요, 그동안 너무 급속하게 상승한 그에 대한 후유증으로 조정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대세 상승 국면에서의 조정 국면, 요거를 어떻게 슬기롭게 넘길 수 있을까 해가지고요, 종목 선택하는 방법에 조금 변화를 주었고요. 그리고 포트폴리오 운영하는 방식에도 조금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종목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이게 될는지, 어, 저도 몹시 궁금하고요. 어, 여러분들과 같이, 어, 다음 주에 이 포트폴리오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이게 되는지, 어, 제가 그 되도록이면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서요, 다음 십 주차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